통풍 식생활 가이드. 바람만 스쳐도 아프다는 통풍 환자가 젊은 층에서 급증하고 있는데요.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고 철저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면서 배달음식으로 혼술하는 사람이 많아진 까닭이라는 견해가 많습니다. 옛날부터 부자병, 황제병이라고 불릴 만큼 기름기가 많고 열량이 높은 식사 위주로 변화된 것이 큰 원인으로 작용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회식을 비롯해 술 문화를 많이 접하는 사십 대에서 육십 대 남성에게서 많이 발생했지만 요즘은 그 누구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섭취한 식품 가운데 단백질이 분해되면서 퓨린이라는 물질이 생겨나 혈액 속에 녹아 있는데요. 소변을 통해 몸 밖으로 배출되면서 육 점 팔 밀리그램 피엘의 수치를 유지해야 되지만 이 기준치를 넘기게 되면 바늘 모양의 결정체가 만들어져 관절과 그 주변 조직에 쌓여 통증을 일으키는 질병을 말합니다. 갑자기 열이 나고 부어오르면서 심한 경우에는 관절 변형 같은 합병증을 불러일으킬 수 있어서 조기 발견과 적절한 처치가 중요합니다. 주로 엄지발가락이나 발등, 발목, 무릎, 팔, 손가락에서 많이 나타나는데요. 대부분 열흘 정도 약물을 복용하면 좋아지게 마련이지만 그렇다고 치료를 멈춘다면 만성으로 악화되어 몸 곳곳에 다발적인 염증을 일으켜 더욱 큰 고통을 줄 수 있으니 중단하면 큰일 납니다. 통풍 식생활 가이드라고 한다면 퓨린이 많이 들어가는 것을 가급적이면 먹지 않는 것인데요. 동물이나 물고기의 내장과 음주는 반드시 줄여야 합니다. 소나 돼지 등의 육류와 소세지나 베이컨, 햄도 포함입니다. 새우나 랍스터, 조개류가 속해 있는 해산물도 해로워요. 특히 술은 종류와 상관없이 위험한데요. 우리 몸의 특성상 요산을 내보내는 것보다 알코올을 해독하는 것을 더 우선하게 되니 술을 많이 마시면 자연스럽게 요산이 많이 쌓이게 됩니다. 음료와 과자에는 당분이 많은데요. 이것도 몸속에서 퓨린으로 전환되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자나 고구마, 보리, 현미, 김, 미역, 두부, 콩, 우유, 치즈는 도움을 주니까 부담 없이 먹어도 좋습니다. 항염 효능이 뛰어난 안토시아닌이 풍부한 베리류도 좋고 몸에 유익한 불포화 지방산을 다량 함유한 견과류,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커피도 괜찮아요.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당뇨 같은 대사질환, 뇌졸중, 신장병이 발병률에 영향을 끼치고 비만 관리도 중요시 되니 충분한 수분 보충과 적당한 운동으로 살이 찌지 않도록 신경 써주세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